육임 중급 제15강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요극과 호식격을 했어요. 요극과에는 두 개가 있습니다. 탄사격, 호식격이 있는데 일단 지난 시간은 호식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이번 시간은 탄사격. 탄사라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빈총을 쏜다. 그래서 내가 상대방을 향해서 총을 쏘는데 빈총을 쏘다 보니까 상대방이 타격이 없는 거예요. 주체, 내가 좀 불리한 과입니다. 호식격은 내가 쑥대 화살을 맞아서 별거 아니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탄사격이 나오면 주, 객이 유리하고 주가 조금 불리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탄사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극과는 총 65개가 있습니다. 그 65개 중에서 탄사격 그리고 호식격 두 가지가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고 나머지 다음 시간에 묘성과 그리고 그 이후에 별책과 쭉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좀 이해가 안 가고 어렵다 하면 포기하지 마시고요. 중요한 것은 반복해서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사주 명리학을 공부하셨던 분들은 육임을 공부하면 사주 명리학에서 공부했을 때 뭔가 부족한 게 있어요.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바로 육임이다. 물론 육효도 있고 주역점을 칠 수가 있지만 일단 육효 같은 경우는 뭔가 기구를 이용하는 경우가 많지만 육임하고는 조금 또 달라요. 그래서 육임은 사주하고 연관성이 굉장히 많지만 육효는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육효보다는 육임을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점 아울러 말씀드리고, 혹시 공부를 해보고 싶고 배우실 분이면 앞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극과는 천반과 지반이 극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일간을 중심으로 2, 3, 4과 천반에서 일간을 극하든지 아니면 일간이 2, 3, 4과의 천반을 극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호식격 같은 경우는 호가호위상으로서 어떤 일이 놀랄 일이 발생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별게 아니더라. 그러니까 나한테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 때 호식격이 나오면 크게 놀랄 일이 아니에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반면에 누가 뭐 좋게 이야기를 하고 잘 될 것처럼 이야기했는데 호식격이 나오면 반대로 잘 안 된다. 용두사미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호시라는 것은 쑥대 화살로 나를 쏘는 형상이고 내가 쑥대 화살에 맞는 거니까 타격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다만 이 호식격도 유금, 금의 기운이 화살로 해서 나를 날아올 때는 그때는 조금 충격이 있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이제 공부를 하고요. 그래서 유금이라든지 금이 탔을 때 그때 맞으면 조금 타격은 있다. 하지만 크게 놀랄 일은 아니다.
자, 탄사격은 일간이 2, 3, 4가의 상신 천반을 극하는 거예요. 한 개의 총으로 두 마리의 토끼를 겨눈 상이고 어떻게 보면 빈총을 쏘는 상입니다. 그래서 이 탄사격이 나오면 일은 좀 나중에 도모하는 게 좋고, 소송점, 내가 했는데 탄사격이 나오면 내가 상대방에 해서 소송을 걸었어. 내가 원고예요. 그러면 내가 불리합니다. 상대방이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탄사격이 나오면 주객, 객체가 있는데 주체가 불리하다. 내가 불리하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것은 탄사격 같은 경우는 뭔가 이제 사람을 뭐 이렇게 만나려고 했을 때 사람이 어디 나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 만나지 못합니다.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어렵고요. 만약에 또 공만까지 이제 나중에 저기 하지만 이 공만까지 탔다고 하면 훨씬 더 어렵고 안 좋습니다. 물론 이제 길장, 덕이나 합 이런 게 들었을 때는 좋은 일이 생길 수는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뭐 일덕이라든지 아니면 뭐 천을기 탔다든지 뭐 록이 탔다든지 이랬을 때는 좋을 수 있습니다. 또 합으로 됐을 때. 그렇지 않고는 내가 불리하다. 그리고 일은 바로 실행하는 것보다 천천히 후일을 도모하는 것이 좋다. 이게 핵심입니다. 지난 시간에 요극법, 요극과를 만드는 법 앞부분만 공부를 했습니다. 만약에 사가에 무극, 호, 위, 요, 극이 없다. 위아래로 극하는 게 없으면 요극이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일여신의 최호초. 그래서 일간과 상신들이 서로 대각선으로 엇갈리면서 극을 한다. 그러니까 위아래로 극하는 게 아니고 상극과 하적상이 아니고 대각선으로 일간이 2, 3, 4가를 극하든 2, 3, 4가의 상신들이 일간을 극하든 서로 왔다 갔다 하며 대각선으로 이렇게 극을 한다 했어요. 여기서 해자는 어조사로서 특별하게 뭐 이렇게 해석할 만한 건 아니고요. 채가 바로 이제 엇갈려서 이렇게 간다. 우리 체신부 우체국 뭐 알죠? 우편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선치신요극 길, 먼저 천반의 상신, 그러니까 천반 2, 3, 4가의 상신이 일간을 극하는 것을 취하고 여무방치일 내요. 만약 이와 같은 방법이 없다면 일간이 가서, 그러니까 일간이 2, 3, 4가의 그 천반 상신을 극하는 것을 취한다. 이것은 탄사법이에요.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혹유일 극호 양신, 만약 이 일간이 극하는 상신이 두 개, 세 개가 있다. 그러니까 두 개 있을 수도 있고 세 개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만약 일간이 극하는 건 탄사격이라고 했는데 내가 극하는 게 두세 개가 되고, 또 부유양신 래극일, 다시 이건 다시 붙자입니다. 이게 이제 복자로도 써요. 복습한다 할 때든 복자를 쓰지만 부활절 할 때는 다시 부자로 이렇게 읽죠. 만약에 그런데 두세 개의 상신이 와서 일간 나를 극한다. 그럴 수도 있죠. 래극일이라는 것은 두세 개 이상의 신이 천반이 와서 일간을 극한다 이 소리인데 이거는 호식격이 됩니다. 그러면 태교 일간 비자용, 이거는 뭐냐면 뭘 택하느냐? 일간과 음양이 같은 상신을 초전으로 택한다. 그러니까 일간이 양일날이면 양, 음일날이면 음인데 아래 나와요. 양일용 양, 음용 음. 양일날에는 초전으로 발용하는 게 양의 기운을 발용을 하고 음일날에는 음을 발용한다. 용신으로 사주에서 이제 용신한 얘기가 이 육임에서 원래 먼저 나온 건데 사주의 용신하고 육임의 용신은 조금 달라요. 육임은 초전으로 발용하는 것을 용신이라고 합니다. 물론 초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초전의 기운을 살펴보지만 이렇게 양일날은 양을 선택하고 음일날은 음을 선택한다. 이것을 잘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탄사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쪽에 천지반도를 보면 여기가 뭐냐? 병자일날 발생한 거예요. 병자일날. 병자일날 진시에 발생을 했는데 월장은 자월장입니다. 여기 써있죠. 오른쪽에. 그리고 요극, 그리고 탄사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극과 탄사격이고 윤화, 여덕, 합간, 화미, 패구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하나하나 다 의미는 있어요. 이거는 이제 나중에 공부를 많이 하면 그때 하면 되고요. 일단 탄사격이고 윤화라는 건 삼전이 신자진 수국으로 되어 있을 때 윤화격이라고 하는 건데 이게 원래 사주에서도 쓰잖아요. 그런데 이게 다 육임에서 나온 말입니다. 그래서 사주에서도 염상격, 종역격, 가색격, 뭐 이렇게 윤화격 이런 게 결국은 육임에서도 그대로 나온다. 자, 이해하셨죠? 일단은 이게 병자일 날 임진시에 발생을 한 거고요.
그리고 왼쪽을 보면 1, 2, 3, 4과가 있는데 1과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 날에 일간을 1과에다 이렇게 적고 3과는 병자일이니까 3과의 자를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리고 위아래 이제 극을 하는 것을 찾아보면 되죠. 자, 1과는 화생토니까 극을 하는 게 아니고 생하죠. 그리고 2과도 토생금 하니까 생하고, 3과는 금이 위에서 아래로 금생소하고, 4과도 토생금 하니까 극하는 게 없어요. 일단 극을 먼저 찾아야 되잖아요. 여기 보면 극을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극이 없을 때 사선으로 극하는 걸 봐야 돼요. 그게 요극과라 했어요. 그럼 사선으로 극하는 걸 한번 찾아봅시다. 자, 일간이 병화 입장에서 2, 3, 4과의 상신이 유금, 신금, 진토인데 여기서 일간을 극하는 걸 찾아볼게요. 근데 일간을 극하는 게 또 없어요. 보면. 그죠? 일간을 극하는 게 있으면 그게 요극과 호식격이 되는데 그것도 없어요. 그러면 일간이 극하는 걸 찾아봅시다. 일간이 극하는 걸 찾아보면 이 유금 있죠. 그래서 화극금, 또 이렇게 신금, 화극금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있을 때는 뭐라 그랬어요? 양일날은 양, 음일날은 음을 선택한다 했죠. 그걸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과는 보면 위아래로 극하는 것도 없고 또 2, 3, 4과 상신이 와서 일간을 극하는 것도 없고 내가 극을 하는 거예요. 일간이 이렇게 화극금, 이렇게 화극금. 그런데 두 개잖아요. 그럼 두 개 중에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선택을 하는데 그러면 어떤 것을 선택을 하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데 양일날은 양. 자, 병화는 뭐예요? 양일이죠. 그러면 이 삼과의 신금이 양이니까 이 삼과가 이렇게 초전으로 발용을 하는 겁니다. 초전으로 발용하는 게 이 육임에서는 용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삼과가, 이과는 음이에요. 음 마이너스. 삼과는 플러스 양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양일날은 양, 음일날 음을 발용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이 신금이 천반이 중전의 집안으로 이렇게 내려오고요. 또 중전 상신이 말전으로 이렇게 집안으로 내려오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죠? 어렵지 않습니다. 요극과는 그래도 서패과에 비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서백과는 맹준계법서부터 뭐 견기격, 철미격, 철학격 뭐 이렇게 복잡했는데 일단은 요극과는 호식격하고 탄사격이 있는데 일단 호식격은 2, 3, 4가 나를 극하는 거고 탄사는 내가 2, 3, 4가의 상신을 극을 하는 건데 다만 이 호식격 같은 경우 놀랄 일이 생겨도 나한테 유리하니까 크게 문제가 안 되고 좋은 일이 경사스러운 일인 것 같아도 뭐 용두사미격으로서 뭐 크게 좋지 않고 이런 의미가 있고 탄사격은 내가 빈 총을 쏘고 두 개의 총을 쏴서 이렇게 맞추려고 하는 격이니까 어떤 일을 도모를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불리하고 상대방이 유리하고 소송점 같은 경우도 불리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차라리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그냥 합의 같은 게 이렇게 보는 게 좋겠죠. 내가 원고가 유리하지 않아요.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요런 정도 이제 여러분 이해하시고 나중에 이제 해석이라든지 뭐 이런 거는 차차 또 공부하면서 나중에 할 거니까 지금은 이 과체를 어떻게 만드느냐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요거까지 했고 다음 시간에는 묘성과, 묘성과는 굉장히 안 좋은 과예요. 묘성과가 보공과하고 같이 서백과도 어렵지만 묘성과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는데 호시전봉격하고 동사 업무격이 있는데 굉장히 어렵고 힘든 상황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묘성과 같은 경우 굉장히 안 좋고 여행 갈 때 혹시 그게 나오면 잘못되면 뭐 정말 객사할 수도 있고 또 소송점에도 안 좋고 병점 다 안 좋은데 다음 시간에 묘성과를 할 테니까 잘 그걸 기다려 주시고 어쨌든 여러분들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포기하지 마시고 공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